Thầy Hàn Quốc phải kém lắm.
quân sự về lại chuyển.
오늘은 이제 저 외할아버지 제삿날이어가지고
trực tiếp đấy.
지금 이제 제사를 지내는 날인데 한국하고 똑같이 이제 모여가지고 가족들이 같이 음식해서 밥 먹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그 부적 같은 거를 이렇게 태워요.
Chịu.
Nó nói là
제사는 다 지냈고 여기 이런 거 부족 같은 거를 이제 이렇게 태우는데 여기는 외삼촌 집.
Việt Nam mình là nhiều dân
아이고.
Bên đây nó có xưng mày tao không?
태우는 거. 이 외삼촌 댁도 저희 그 처갓집에서 이제 같은 동네라서 걸어서 한 10분 정도? 아, 10분이 아니고 한 5분이면 오는데 여기도 이제 이렇게 텃밭을 집 옆에 이렇게 해놨고 이게 이제 외삼촌네 집에 오면은 동물들이 되게 많은데 이게 돼지 우리 아이고. 여기 이제 돼지들이 있어요. 어휴, 깜짝이야. 이 멧돼지 두 마리랑 그 다음에 이제 흑돼지 이렇게 있는데 이 멧돼지는 이번에 이제 설날에 아마 잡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옆에 보면은 또 멧돼지들이 있는데 이 옆에 있는 멧돼지는 잡아먹는 건 아니고 이제 여기 이제 큰 멧돼지가 두 마리가 있는데 여기 한 마리가 있고 여기 옆에 얘는 임신한 멧돼지라서 이제 새끼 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난번에도 새끼를 12마리 한 번에 낳는데 아마 조만간에 얘도 이제 새끼를 낳을 것 같아요. 엄마 멧돼지. <laughs> 그리고 여기 이제 외삼촌이 염소를 한 40마리 키우시는데 요거는 이제 염소 우리.
지금 염소가 위에 올라가면 몇 마리 없는데 산에 있는 것 같아요. 산에다 풀어서 방목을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올라가면은 염소가 이렇게 있는데 한 40마리 정도 키우고 계시다 그러니까. 여기는 강아지, 새끼 강아지인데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새끼 강아지도 한 4마리 정도? 아이고. <laughs> 다 태웠어? 응,
Thằng này quay làm YouTube
할머니, 이모, 삼촌, 사람들이 다 그래서 많이 준비했어.
응, 응, 응,
응. 그래서 내년 지금까지 편편하게 살 수 있게 돈을 막 막 쓰고.
응, 응, 응,
근데 그 엄마의 오빠, 응, 응.
응, 응.
그 할머니 아니 왜 삼촌, 아 삼촌, 외삼촌인데 그 7살에 죽는 있어.
외삼촌이지, 외삼촌. 외삼촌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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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신 거. 아기 때.
그리고 옆에서 그 삼촌하고 외숙모도 돌아가셨잖아.
응, 이모도, 응,
이모하고 이모부도 돌아가셨잖아. 근데 저번에 제사할 때는 그 초대는 안 했길래 그래서 삼촌하고 외숙모 왔는데 초대 안 해서 할아버지 먹여주진 않았어.
응, 응, 응,
그냥 밖에 앉았어.
응,
그래서 올해는 다 하나씩 다 모아서 하려고.
응. 여기 이제 이렇게 불을 태우면 이게 이제 일종의 돈 같은 그런 개념이라서,
응, 삼촌이 먹으러 오라고.
저승에서 이제 쓸 수 있는 그런 돈 같은 개념이라 여기서 이렇게 불을 태워서 이렇게 주면 저기 하늘나라에서 이제 쓰실 수 있는 거예요.
내가 giảm cân hả? Giảm cân.
Công việc nhiều.
여기는 이제 외삼촌 그 집인데 마당이 이렇게 있고
Này về cây quả ăn.
여기 이제 이렇게 제사 끝나고 이제 같이 식구들이 밥 먹으려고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여기 이제 전통 목조 건물로 지었는데 여기 위에 올라가면은 이 3층에 이게 이제 할머니하고 할아버지 이제 모셔놓은 그 뭐랄까 제사를 지내는 장소가 있는데 이제 묘소에도 가긴 하는데 주로 이제 제사는 여기서 지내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사를 지내고 생각보다 제사는 되게 간단해요. 한국처럼 뭐 이렇게 같이 모여가지고 단체로 절하고 그런 건 없고 그냥 한 명이 낭독문 읽는 것처럼 간단하게 그걸 읽으면 끝이라서 제사는 되게 간소해요. 근데 이제 제삿날 가족들이 다 모여가지고 같이 이제 식사하고 뭐 그런 문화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지금도 이제 애기들이 되게 많은데 여기 저희 외갓집이 장모님이 13째가 그러셔가지고 되게 식구들이 되게 많아요. 밥 먹을 때는 이렇게 약간 남자하고 여자하고 따로따로 아이 애들하고 <laughs> 나눠서 먹는데 근데 뭐 이게 딱히 한국처럼 이렇게 남자가 더 높고 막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문화인 것 같아요. 남자는 남자끼리 먹고 여자는 여자끼리 먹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끼리 먹고 또 이렇게 약간 그 아래 동년배끼리 먹고.